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장림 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입주권의 양도세 비과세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주택재개발 사업 또는 주택재건축 사업의 취득 시점에 따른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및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 시점에 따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처분 인가 이전 매입, 주택 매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측 관리처분 인가 이후 매입, 입주권 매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여러가지 사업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단계가 사, 사업이 확정되는 관리처분 인가 단계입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은 그 이후에 이주하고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매입한 것은 기존의 주택, 즉 빌라나 연립 단독을 매입한 케이스이고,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는 건물은 멸실되고 토지만 있는 상태에서 입주권을 매입한 케이스가 됩니다. 즉 관리처분 인가 기점으로 해서 이전에 매입한 것은 주택을 매입한 것이고, 이후에 매입한 것은 토지, 즉 입주권을 매입한 것입니다. 다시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처분 인가 이전 매입, 주택 매입이라고 되어 있고, 첫 번째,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 조금 전에 얘기한 부분입니다. 공사기간 중에도 주택 보유로 인정. 관리처분 인가가 나고 이주를 하고 공사가 들어가고 건물이 멸실되더라도 주택 보유로 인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인가 전 비과세 요건을 갖춘 경우 언제든지 비과세가 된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관리처분 인가가 나기 전에 이미 비과세 요건을 갖췄다면, 즉 이 년 이상을 보유한 상태에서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졌다면 언제든지 비과세가 된다는 뜻입니다. 공사 중에 입주권 상태로 매도를 하더라도 비과세가 된다는 뜻입니다. 우측 다시 보겠습니다. 관리처분 인가 이후 매입, 입주권으로 매입한 경우입니다. 첫 번째, 입주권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 두 번째, 준공검사 후부터 주택 보유로 인정된다. 입주권을 취득했기 때문에 토지를 취득한 경우입니다. 준공검사가 나고, 즉 사용승인이 나고 그, 그때부터 주택 보유로 인정이 됩니다. 세 번째, 준공검사 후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비과세, 즉 준공검사 사용승인이 떨어지고 나야 그때부터 주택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비과세가 됩니다. 이렇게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매입했느냐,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매입했느냐에 따라서 양도세 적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입니다. 앞서는 취득 시점에 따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에 대해서 알아, 알아봤고, 이번 시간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기존의 주택이 한 채 있는 상태에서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입주권을 매입한 상태입니다. 이천육 년 이후부터 입주권도 주택으로 간주되기에 기존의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입주권을 매입했다면 이 주택 상태입니다. 여기서도 앞서와 마찬가지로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매입했는지 아니면은 그 이후에 매입했는지 따라서 양도세 적용이 차이가 납니다. 먼저 좌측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매입, 주택 매입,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매입했기 때문에 주택을 매입한 케이스입니다. 즉, 기존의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재개발 지구에 관리처분 인가 이전 빌라든 연립을 매입한 케이스입니다. 아래 보겠습니다. 입주권 매입 후 삼 년 내 기존 주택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 즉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주택을 새로 매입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하고 똑같습니다. 입주권 매입 후 삼 년 내 기존 주택 매입 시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 우측 관리처분 인가 이후 매입, 즉 입주권으로 매입한 상태입니다. 기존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입주권을 추가로 매입해서 이 주택이 된 경우, 어, 아래 입주권을 매입 후 삼 년 내 기존 주택 매도 시 양도세 비과세, 이것은 똑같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입주권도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입주권을 매입 후 삼 년 내 기존 주택을 매도하면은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아래 한번 보겠습니다. 입주권 취득 후 삼 년 경과 후 양도세 비과세. 입주권을 취득하고 삼 년 내에 팔아야만 비과세가 되는데 삼 년을 경과한 경우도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육 조의 이에 의해 가지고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매입했느냐 이후에 매입했느냐 따라서 차이가 나는 아주 큰 부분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입주권 삼 년 경과 후 기존주택 비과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삼 년이 지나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아래 요건을 갖춘 때에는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를 적용한다. 즉, 기존의 주택이 한 채 있는 상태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 입주권을 취득한 경우 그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기존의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양도세 비과세가 적용이 되는데, 여기서는 삼 년이 지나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도 비과세 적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육 조의 이 실수요 목적으로 입주권을 취득한 경우 비과세 요건.
아래 요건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취득하는 주택이 완성된 후 이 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일 년 이상 거주할 것. 재개발 아파트가 완성되어서 준공이 되면은 그로부터 이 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세대 전원이 이사하여 일 년 이상을 거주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취득하는 주택이 완성되기 전 또는 완성된 후 이 년 이내에 종전의 주택을 양도할 것. 즉 재개발 아파트가 완성되기 전 또는 완성된 후 이 년 이내에 종전의 주택을 양도할 것. 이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면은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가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기존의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실거주 목적으로 입주권을 매입했을 경우 새 주택이 완공되어 입주를 하게 되면은 삼 년이 지나 처분하더라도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를 적용해 준다는 뜻이고, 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간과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관련된 상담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천구에 이십 년 전에 아파트를 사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점점 노후화가 되고 재건축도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이 년 전에 경기도에 재개발 입주권을 하나 매입을 했습니다. 관리처분 인가 후 매입한 입주권. 이 년 전에 입주권을 매입했기에 앞으로 일 년 이내에 현재 금천구 아파트를 팔아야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를 팔게 되면 재개발 아파트로 입주할 때까지 삼 년 정도를 어디서 전세로 살아야 되는데, 이러면 이사 비용도 제법 들고 번거로운데 여기서 계속 살다가 새 아파트로 입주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런 경우는 상당히 있습니다. 많습니다. 답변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자 A씨는 경기도의 재개발 입주권을 매입했고 따라서 입주권 취득 후 삼 년 내에 기존 금천구 아파트를 처분하면 되는데, 문제는 A씨는 새 아파트를 입주 시까지 지금 아파트에서 계속 살고 싶어 합니다. A씨는 새 아파트 입주 시까지 지금 아파트에서 계속 살고 싶어 합니다. 앞서와 같이 금천구 아파트에 계속 살다가 경기도의 재개발 아파트로 입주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경기도 재개발 아파트가 완공 전 또는 완공 후 이 년 내에 금천구 아파트를 매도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 경기도 재개발 아파트 완공 후 이 년 이내에 반드시 입주해서 세대 전원이 일 년 이상을 거주해야 됩니다.
오늘 봤던 내용들입니다. 결론적으로 경기도 재개발 아파트 입주 시점에서 금천구 아파트를 팔고 새 아파트로 이주해 와서 일 년 이상을 살게 되면 금천구 아파트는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새 아파트 입주기간이 보통 이 내지 삼 개월 주어지기에 이 기간에 매도하시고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아파트를 한 채 보유한 상태에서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을 미리 사두었다가 완공되면 기존 아파트를 처분하고 입주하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숙지한다면 이런 경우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오늘은 재개발 또는 재건축 지구의 입주권 양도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은 기존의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입주권을 구입한 경우에 비과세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에는 반대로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주택을 추가로 매입해서 이주택이 된 경우에 양도세 비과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장림 부동산티비의 공인중개사 이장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